보통 AI, 인공지능이라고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 소프트웨어나 똑똑한 알고리즘 같은 걸 생각하실 텐데요. 하지만 그 에이아이가 제대로 움직이려면 어마어마한 물리적인 공간, 그러니까 집이 필요합니다. 오늘 바로 그 집을 짓는 이야기, 에이아이의 미래를 건설하는 한국 건설 산업의 새로운 기회와 도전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인공지능이 스스로의 집을 짓는다. 좀 뜬금없게 들릴 수도 있는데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이건 바로 에이아이의 두뇌 역할을 하는 데이터 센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질문 속에 오늘 우리가 마주할 거대한 변화의 모든 것이 담겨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변화의 규모, 숫자로 한번 보실까요? 육조 칠천억 달러. 와, 우리 돈으로 거의 구천조 원에 달하는 정말 상상하기조차 힘든 금액입니다. 이게 바로 이천삼십 년까지 전 세계 데이터 센터 인프라에 쏟아부어질 걸로 예상되는 투자 총액이에요. 요즘 데이터 센터를 두고 새로운 골드러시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거대한 기회의 땅이 된 거죠. 이제 더 이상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한 나라의 경쟁력 그 자체를 좌우하는 핵심 전략 인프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럼 그 육조 칠천억 달러가 구체적으로 어디에 쓰이는지 한번 뜯어볼까요? 이게 정말 재밌습니다. 서버 같은 기술 하드웨어에 사 점 사조 달러, 그리고 전력과 냉각 시스템에 일 점 삼조 달러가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세요. 가장 중요한 부분. 바로 건설. 여기에만 무려 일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천삼백조 원이 투입될 전망입니다. 이건 뭐 건설 산업 입장에선 정말 어마어마한 기회가 열리고 있다는 얘기죠. 그런데 말이죠. 이게 그냥 건물 하나 툭딱 짓는다고 끝나는 일이 절대 아니에요. 데이터 센터는 아주 복잡한 생태계 그 자체거든요. 건물을 짓는 건설사부터 전기를 공급하는 에너지 회사, 엔비디아 같은 기술 기업, 그리고 아마존 같은 클라우드 기업, 심지어 AI 모델을 만드는 회사까지 이 모든 선수들의 완벽한 협력이 꼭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데이터 센터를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그냥 뭐 데이터를 보관하는 창고? 이 정도로 생각했다면 이제는 한 나라의 기술 주권, 안보, 미래 경쟁력까지 책임지는 그런 핵심 전략 자산으로 위상이 완전히 올라간 거죠.
자, 그럼 이 미래의 건물을 대체 어떻게 지어야 할까요? 이 새로운 인프라를 짓기 위한 진화된 방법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선도적인 사례로 일본의 아이컨스트럭션 이 점 영을 한번 들여다보죠.
일본의 접근 방식은 아주 명확하게 진화했어요. 이천십육 년에 일 점 영 버전이 뭐 드론이나 자동화 장비 같은 걸로 하나하나의 작업 효율을 높이는 데 집중했다면요. 이천이십사 년에 이 점 영 버전은 아예 판을 바꾼 겁니다. 프로젝트 전체를 최적화하는 걸로요. 그 중심에 뭐가 있냐? 바로 데이터입니다.
자, 그럼 데이터 기반 현장 관리, 이게 대체 뭘까요? 이게 바로 iConstruction 이 점 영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건설 현장의 모든 것들, 그러니까 장비, 인력, 자재에서 쏟아지는 실시간 데이터를 싹 다 모아서 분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건설 과정 전체를 가장 효율적으로 자동 조정하고 최적화하는 거죠.
이게 실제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예를 들어보면 확 와닿으실 거예요. 자, 현장에 덤프 트럭이 엄청 많잖아요. 이 모든 트럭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추적합니다. 그럼 에이아이가 이 데이터를 보고 있다가 어? 저기 흙 파내는 곳 앞에서 트럭들이 쓸데없이 줄 서서 기다리네? 이런 병목 지점을 바로 찾아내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시스템이 알아서 너는 저쪽 길로 가, 너는 순서를 좀 바꿔 하면서 경로를 바꾸거나 작업 순서를 조정해서 낭비되는 시간을 그냥 없애버리는 겁니다. 정말 스마트하죠?
자, 이렇게 미래기술 얘기도 중요하지만 지금 당장 한국 건설 산업이 현실에서 부딪히고 있는 또 다른 큰 변화가 있습니다. 바로 법과 규제가 바뀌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 변화의 한가운데에 바로 이 건설안전특별법이 있습니다. 앞으로 산업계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칠 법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법을 두고 업계에서는 기대와 우려가 동시에 나오고 있어요. 한편으로는 드디어 발주처한테 공사비 좀 제대로 주세요, 기간도 넉넉하게 주세요 라고 법적으로 요구할 수 있게 됐다는 큰 기대를 걸고 있죠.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어, 이거 기존 법이랑 중복되는 거 아니야? 하는 문제도 있고 또 최대 매출의 삼 퍼센트까지 과징금을 물릴 수 있다니 처벌이 너무 과한 거 아니냐는 우려도 있는 겁니다. 말 그대로 양날의 검인 셈이죠.
또 하나의 중요한 흐름은 바로 작업 중지권이 강화되고 있다는 겁니다. 위험하다 싶으면 근로자가 작업을 멈출 수 있는 권리를 더 확실하게 보장해주는 건데요. 여기서 핵심은 작업이 멈췄을 때 하청업체가 금전적으로 손해를 보지 않도록 보호하는 거예요. 물론 숙제는 남아 있습니다. 아니, 근데 누구 때문에 작업이 멈춘 거야? 그 원인에 따라서 비용은 누가 책임질 건지 이걸 공정하게 정하는 게 아주 중요하겠죠.
자, 그럼 정리해 볼까요? 한쪽에는 거대한 기회가 있고, 다른 쪽엔 혁신적인 기술이 있고, 또 현실에는 변화하는 규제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흐름을 어떻게 잘 엮어서 우리 건설산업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저희가 살펴본 세 가지 핵심 동력이 바로 이겁니다. 첫째, 데이터 센터 건설이라는 일조 달러짜리 거대한 기회. 둘째, 이 기회를 잡기 위해 꼭 필요한 스마트 건설 이 점 영 같은 기술. 그리고 셋째, 이 모든 게 안전과 공정성을 강조하는 새로운 법과 규제 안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현실. 이 세 가지 축이 맞물려 돌아가고 있는 거죠.
이런 변화는 결국 우리 건설 기업들한테 근본적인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문장의 핵심을 정확히 짚고 있어요. 단순 시공을 넘어 개발, 투자, 운영까지 가치사슬 전반을 아우르는 역량이 필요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전처럼 그냥 건물만 지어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아예 프로젝트 기획 단계부터 참여해서 투자도 하고 건물이 다 지어진 후에는 운영까지 책임지는 그런 토탈 솔루션 제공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벌써 한국의 대표 기업들은 아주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엘지그룹 같은 경우는 냉각, 전력, 건설 기술을 하나로 묶은 원 엘지 솔루션을 내놨고요. 에스케이그룹은 아마존이랑 손잡고 무려 칠조 원짜리 AI 데이터 센터를 짓고 있죠. 지에스건설은 아예 스스로를 데이터 센터 개발하고 운영하는 회사로 바꾸면서 기존 건설사의 틀을 깨고 있습니다.
지금 기술, 자본, 그리고 법이라는 세 개의 거대한 파도가 우리 앞에 동시에 밀려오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격변 속에서 과연 대한민국 건설 산업은 우리의 미래를, 그리고 에이아이의 미래를 어떻게 성공적으로 지어나갈 수 있을까요?